엄마, 이것 좀 먹어봐.
아, 그래, 누나가 엄마 좋아한다고 비싸도 자연산으로 사왔대.
아, 됐어. 어버이날에 쌈박질하는 자식들 낳은 게 뭘 잘한 일이라고 회를 먹고 있어. 난 저 밥에다 김치하고 먹을랜다. 아유.
어, 아, 내가 따라드릴게, 엄마.
아이, 됐어. 어버이날에 쌈박질하는 자식들 낳은 게 뭘 이렇게 대단하다고 술을 받아 내가.
그 사람 참, 아 그만 좀 해라. 어? 아, 애들이 잘못했다고 애들 쓰고 있는데. 아이.
알았어, 천사평반.
다녀왔습니다.
어, 왔냐? 야, 영희야, 저 저녁 먹자.
예.
아이고, 한 점 먹어봐. 어? 자, 자, 자. 그 애들이 사왔다는데. 자, 자, 먹어봐.
언니, 우리 재롱잔치 좀 하자. 어? 엄마 아빠 기분 좀 확 띄워주게.
에휴, 됐다. 나 지금 그럴 기분 아니야.
왜? 무슨 일 있어?
무슨 일? 네 말 듣고 사장님한테 만나자 그랬다가 까였잖아.
뭐? 까요? 뭐야, 백 퍼센트 썸이었는데?
썸은 무슨? 야, 나보고 도대체 이쁜 구석이 어디냐고 물어보더라. 그래도 썸이냐? 어?
밀당하는 건가?
됐거든. 앞으로 니년 말 듣나 봐라, 이씨.
누나, 의상이랑 소품 이리로 가져올까? 이왕 하는 거 제대로 해야지.
야, 언니 그럴 기분 아니야.
아, 왜? 큰누나 기분이 대수야? 어? 엄마 기분 풀어드리려면 뭐라도 해야지.
야, 나가. 나가.
왜?
아, 나가. 나가.
어, 웅아.
사장님, 연남동 시장에서 연락 왔는데 내일 미팅 세 시로 미루자고 하시네요.
응, 알았어.
네, 쉬세요.
아, 웅아. 나 이제야 네 마음 알 것 같다.
네?
영자씨, 이쁘더라고. 마음이. 사랑받을 자격 충분히 있는 것 같아.
아이고, 그만 좀 해라. 어?
무슨 어버이날이라고 뭐저 흥이 나냐 말이지.
아이, 사람. 근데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야!
방금 동남아 순회 공연을 마치고 돌아온
화곡동의 명물 인사 올리겠습니다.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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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저 웬일로 이게 영애는 없냐? 어?
안녕하세요. 효녀 가수 현숙보다 더 효녀 이영애예요. 어버이연애 아 감사합니다. 하! 착한 부모 나쁜 부모 따로 있나?
따로 있나?
자식하기 나름이지 요즘 부모. 행복한 가정 변함없이 지켜주는 바로 내가 요즘 부모. 부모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모든 것을 참고 살아가지만.
예쁜 구석은 찾기 힘들지만 마음만은 예쁜 여자 영애.